한남대학교 입트인 육 기 유선라입니다. 여러분 기대 많이 못 미쳐서 죄송해요. 대학 가면 정말 누나보다 더 예쁜 언니들이 정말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저는 오늘 어떤 한 가지 생각을 들고 나왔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랑 같이 나눠보고 싶은 생각이에요.
네.
조금 추상적일 수 있어요. 추상적일 수 있는데 이 생각을 제가 좀 더 예전에 알았다면은 아, 좋았을 텐데 하고 양보도 했었고 또 좀 더 먼 미래를 내다봤을 때 정말 여러분들의 힘이 될 수 있다고 확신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제가 준비해온 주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영상 하나 보고 갈게요. 여러분 영상 어떻게 보셨어요, 다들? <laughs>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영상 처음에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. 도와주세요. 라는 말을 나중에 어떻게 고쳐 써줬죠? 기억나세요? 와, 다 기억했어요. 네, 같은 이 상황이 같아요. 볼 수 없다는 사실 역시 같고 지나다니는 사람 같은데 저 여자분이 한마디 말을 바꿔 쓴 것만으로도 사람들의 관점이 달라졌고 시각이 달라졌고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죠.
관점, 관점 하는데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주제는 바로 관점의 다양성을 가지자는 거예요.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추상적이어서 잘 감이 안 잡히시죠? 그래서 재밌는 사진을 준비해봤어요. 이게 앞모습 같아요? 옆모습 같아요? 그렇죠? 어떻게 보면은 앞모습 같은데 이렇게 눈 가리고 보면 옆모습으로 보여요. 신기하죠? 그다음에 화면에 글자가 쓰여져 있죠. 조금만 옆에서 보면은 아, 얘 다른 벽에 쓴 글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관점을 다양하게 가진다는 거는 바로 이런 거예요. 그냥 앞으로 보느냐 옆으로 보느냐, 단지 이런 시각의 차이일 뿐이에요. 되게 쉬운 거죠. 하지만 이렇게 관점 다양하게 가지고 내가 다양한 시각을 가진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사물을 다양하게 볼 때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고선 여러분이 나중에 할 수 있는 행동들이 더 다양해지기 때문이에요. 제가 오늘 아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하나 있어요. 제가 학교에서 이번 학기에 마케팅 수업을 하나 들어요. 마케팅 뭔지 아세요?
네.
마케팅이 뭘까요?
물건 파는.
홍보? 네, 홍보 맞아요. 또 <laughs> 마케팅?
전략?
네, 맞아요. 다 맞아요.
판매 전략.
맞아요. 마케팅이라는 게 기업에서 이렇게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한테 팔려고 하는데 어떻게 팔까 하고 하는 모든 행동이에요. 여러분 주변에서 광고 보시고 또 기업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. 그게 다 마케팅에 들어가요. 전 그 수업을 들으면서 어, 정말 이렇게 살짝 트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기발한 생각을 할 수 있고 다양한 결과가 나오는구나 하고 많이 느끼게 됐어요. 제가 이번에 수업을 들으면서 정말 인상적이었던 사례들을 조금 준비해봤는데 첫 번째가 코카콜라예요. 그럼 코카콜라 언제 만들어졌을까요? 네, 옛날에 <laughs> 천팔백팔십육 년에 설립된 브랜드예요. 되게 오래됐죠.
네.
천팔백 년대 후반이면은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예요. 네, 우리나라 조선시대일 때 얘네들은 미국에서는 콜라 마시고 있었던 거예요. 백 년도 넘은 브랜드인데 여러분 이런 브랜드 코카콜라 했을 때 어떻게 떠올리세요? 막 지루하고 고리타분하고 이런 생각 떠올라요? 그렇죠, 아니죠. 여러분이 아마 코카콜라 하면 이런 이미지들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. 코카콜라가 바로 이 대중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이렇게 젊음, 신선한, 즐거움 이런 이미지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백 년이 넘는 브랜드가 아직까지 이런 참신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을까요? 바로 코카, <laughs> 네. 코카콜라는 바로 항상 먼저 한 발 앞서서 사람들의 관점을 바꿔놔요. 자, 코카콜라 굉장히 예전에 만들어졌던 브랜드라고 했죠? 그 당시에는 겨울에는 사람들이 콜라를 안 먹었어요. 콜라가 차게 해서 마시는 음식이잖아요. 근데 겨울에 누가 추운데 콜라를 마시냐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 코카콜라 마케터들의 당시 생각이 달랐어요. 왜? 왜 못 마셔? 우리 사람들한테 콜라 마시게 할 수 있고 팔 수 있어.
네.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할아버지 이미지의 산타클로스. 겨울에 어떻게 하면은 코카콜라를 팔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바로 이런 이미지를 만들어낸 거예요. 이렇게 빨간 옷 입고 인자한 미소 짓는 할아버지 여기서 만든 거란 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 <laughs> 다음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는 바로 카카오톡이에요. 여러분 다 카카오톡 사용하세요? 네. 사용하시죠? 근데 여러분 옛날에 피처폰 쓰셨죠, 분명히? 네. 피처폰 고, 중학교 때 쓰셨나? 초등학교 때? 그쵸? 네, 당시에 핸드폰, 당시에, 근데 여러분 당시에 문자도 쓰시고 다 많이 쓰셨을 텐데 지금은 여러분 카톡 많이 쓰세요? 문자 많이 쓰세요? 그쵸? 카카오톡 아마 관계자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. 스마트폰 나왔을 때. 자, 스마트폰 우리 이걸로 뭐 할 수 있어요? <laughs> 네. 네, 다 많이 할 수 있는데 제가 기본적인 기능 설명드리자면 이걸로 문자할 수 있고 전화할 수 있고 또 에스엔에스 할 수 있죠. 이게 다 뭘 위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세요?
소통.
어, 소통!
커뮤니케이션.
와, 커뮤니케이션! 이거 바로 나오네요? 맞아요. 이런 게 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을 위한 기능이고 카카오톡은 이, 이 문자라는 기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도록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참신한 아이디어를 낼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러면 우리는 이 앞에 코카콜라 들었고 카카오톡 들었죠. 이 두 가지 얘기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다양한 관점을 가질 수 있을까 하고 알아볼 수 있어요. 뭘 것 같아요? <laughs> 이거 어렵죠. <laughs> 그래서 본질을 파악하는 건데요. 여러분. 본질, 본질, 본질 계속 하는데 이 본질 말 어렵죠? 본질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?
원래 저.
네, 맞아요. 본질이라는 게 사물이 원래 가지고 있는 원래 속성을 말해요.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본 모습이라는 건데 이 카카오톡 관계자들이 이 핸드폰의 본질을 파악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. 어, 자꾸 이렇게 말하다 보면 여러분 자꾸 제가 광고 얘기하고 마케팅 얘기하죠. 그럼 이런 게 다 그럴 때만 쓰이는 거 아니야? 우리 평소에는 하나도 적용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정말 우리 삶 곳곳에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작년 여름방학 때 친구들이랑 같이 천안으로 여행을 갔어요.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도 다 같이 여자친구랑 한번 가보실 텐데 천안에 미나리길 벽화마을이라고 굉장히 좋은 장소가 있거든요. 거기 가면은 너무 예쁘고 좋은 데라고 인터넷 찾아서 갔어요. 기차를 타고 이렇게 갔는데 문제는 저 포함해서 친구 세 명이 다 같이 길치예요. <laughs> 결과가 좀 예상되세요? 네, 근처까지 왔긴 왔어요. 지도로 보니까 근처예요. 한 두 바퀴인가 세 바퀴인가를 돌았는데 입구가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진짜 그때가 날도 덥고 막 비가 왔다 안 왔다 이러고 너무 짜증났던 날이었거든요.
그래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어디 들어가서 물 한 잔 마시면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한 명이 이런 말을 해요. 야, 우리 지금 되게 상황 시트콤 같지 않아? 어떻게 그, 이 근처에서만 두세 바퀴가 넘게 돌 수가 있어? 이러는 거예요. 여러분, 시트콤 보셨죠? 하이키. 뭐예요? 어때, 어때요? 네, 재밌죠? 굉장히 재밌어요. 근데 진짜 그때 짜증나 죽겠는데 이 친구가 이 상황이 시트콤 같다 하고 재밌다예요. 여러분, 여행을 왜 할까요, 우리는? 네, 즐기려고 하고 또 네, 추억, 경험 쌓고 원하는 대답이 다 나오네요, 오늘. 네, 그렇게 하는데 이 친구는 바로 우리 여행을 가서 우리 모든 것이 경험이고 또 다 같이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되게 흘려서 하는 말인데 그 말을 듣고 저는 생각이 되게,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. 아, 우리 좀 더 편하게 마음 먹고 좀 더 즐기면서 해야지. 네. <laughs> 네. 이게 되게 예쁘죠? 이런 데예요. 그래서 결국에 잘 입구 찾아가지고 교사에서 여행 잘하고 왔답니다. <laughs> 네, 벽화마을 되게 예뻐요. 한번 꼭 가보세요. 자, 그다음에 우리 한 가지 방법 말했죠? 본질, 본질을 우리 계속 생각해야 된다. 두 번째 뭘까요? 아까 말하면서 몇 번 나왔는데 두 번째 방법.
생각의 전환.
생각의 전환? 또. <laughs> 두 번째는 우리가 항상 네. 왜? 왜 하고 자꾸 질문을 해야 해요. 아, 아까 문자 있었다고 했어요. 아, 네, 그건 카카오톡 얘기죠? 자, 코카콜라. 겨울에 코카콜라 팔 수 없었잖아요. 근데 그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었어요. 그 당시에는. 겨울에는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먹지 않는다. 하지만 그 생각에 왜? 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, 팔 수 있어 라고 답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이렇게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죠. 왜 하고 항상 질문을 해야 할 때는 정말 여러분들 항상 당연한 거를 너무 당연하지 않게 바라봐야 돼요. 항상 의문을 가져야 되는 게 바로 이렇게 왜라고 질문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자세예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이렇게 저는 항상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어, 이렇게 새로운 시각을 가지는 것 역시 우리 여러분이 수학 문제 풀죠, 매일? 영어 단어 매일 외우죠? 그런 것 같이 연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자, 연습을 할 수 있는, 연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나중에 분명히 면접 볼 거예요. 대학 들어갈 때 볼 거고 아니면 뭐 기업 들어갈 때도 여러분 면접 보실 거예요. 그런데 그러면 이런 말을 많이 하죠. 면접관님, 저는 되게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학생이에요. 아, 아니, 혁신적인 사람이에요. 이 변-, 저는 변화할 미래를 정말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평소에 그런 생각하고 있지 않으면은 이게 무슨 소용이에요, 다. 그쵸?
네.
네, 평소에 이렇게 면접이라는 게 평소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기 위한 거라서 여러분 평소에 그런 생각 많이 하셔야 그런 질문에 정말 진정성 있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. 저 옛날에 이런 말을 들었거든요. 한번. 어, 나는 우리는 스스로 잉여라고 부르는데 세상은 날 보고 청춘이라고 한다. 맞는 말 아니에요? 네. 저 여러분 나이 때 고등학교 때 모평 망치고 뭐 시험 망치고 이러면 아, 나 진짜 잉여 같다. 어떻게 성적이 이따위로 나오지? <laughs> 공감하시나 봐요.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서 보면은 정말 여러분 나이대가 정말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예요. 네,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고 또 뭐든지 할 수 있는 여러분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생각 가지고 창의적인 학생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